오늘은 9월 1일 월요일 상쾌한 시작입니다. <laughs> 그런 거 치고 조금 졸리긴 한데 오늘부터 3일간의 일상을 한번 브이로그로 남겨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은 어디를 가는 중이냐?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브이로그에서 이제 인턴 하려고 여기 왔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로부터 시간이 흘러서 오늘이 이제 3주차 출근하는 날입니다. 그 사이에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요. 일단 회사에서 사람들을 정말 많이 만났고 <laughs> 모든 사람과 이제 스몰 토크하는 그런 문화도 배워가고 있고 회사 시스템에도 익숙해지고 있고 그렇습니다. 독일은 지금 엄청 이제 쌀쌀해졌어요. 이제 여름에 그런 공기는 사실 전혀 없고 방금 확인하고 왔는데 이제 17도 정도 되고 앞으로 이제 올라갈 일은 없고 아마 이대로 조금 쭉 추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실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지금 재양이, 제 친동생이 지금 독일로 오고 있는 비행기에 타고 있어요. 퇴근을 하고 재양이를 데리러 쾰른에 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더 기분이 좋은 것도 있고 그래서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브이로그를 보면 됩니다. <laughs> 저기가 여기 본사 건물입니다. 포스타워라고 8시 29분 정도인데 어차피 뭐 일찍 일어나기도 하고 가서 뭐 커피도 내리고 이것저것 준비하려고 일찍 도착하는 편입니다. 막 9시에 딱 맞게 오고 이런 거 이러진 않고 그렇게 오는 사람도 없어요. 그냥 다 자기 시간에 맞춰서 10시 넘어서 오는 사람도 있고 그래가지고 출근 시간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습니다. 자, 가짜같이 생긴 과일 바구니. 아침에 일찍 온 사람만 <laughs> 월요일에만 주어진단 말이죠. 게트. 이것은 화이트.
Das heißt, es gilt momentan eine andere Version der
이것은 물입니다. Hydrate.
퇴근합니다. 아, 뭔가 일을 못하는 것 같아요. 약간 열정만 과다한 느낌? 이제 퇴근했으니까 그만 생각하고 이제 재앙이 데리러 갑니다. 여기가 프랑크푸르트에 내려서 제가 쾰른으로 가는 기차를 끊어줬어요. 그러니까 본에 살긴 하지만 본으로 오려면 그러니까 한번 갈아타고 그래야 되는데 그 시스템을 잘 모를 것 같아가지고. 진짜 날씨가 오락가락 추웠다가 맑았다가 비 왔다가 더웠다가 아주 난리 난리. <laughs> 아싸.
네.
아이고.
근데 태워도 돼.
어. 왔어. <laughs> 어때?
응?
첫인상 어때?
좋아요.
<laughs> 엄청 크지?
어,
<laughs> 어때?
아씨.
멋있지?
와,
<laughs> 밖에 나가봐.
어,
<laughs> 소감.
너무 멀어.
아니, 이거 소감.
진짜 크다.
<laughs>
아,
많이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은근 J인 재양. 본으로 돌아가는 중. 엄청 피곤해 보이세요.
그러네.
<laughs> 오늘 재택을 사정상 못할 것 같아가지고 난 회사를 갑니다. 이 재앙이 그냥 집에서 조금 쉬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내면 좋으니까 점심을 이따가 시내 돌아다니면서 사가지고 회사로 오라고 했어요. 그래서 뭐 회사 근처에 엄청 예쁜 공원도 있고 해서 그러려고 합니다. 어.
근데 혹시 몰라서 이제 물어봤단 말이야?
어?
근데 이제 그 옆에 할머니가 아니 여기 절대 아니다.
아? 에?
여기 트램은 무조건 밖으로만 다닌다.
에?
Upstairs로 가라.
어.
여긴 서브웨이다. 66번 딱 그 탄 자리인데.
할머니를 믿고 밖으로 나간 거야?
아, 그럼 Danke schön 하고 그냥 나갔지.
<laughs>
나왔는데.
맞는 곳으로 간 건데 처음부터
응. 응.
이렇게
사실 아무도 뭐라 안 할걸?
I tried to sing in Korean, so embarrassing.
Yeah.
I'm so sorry if I made a mistake.
<laughs> No, no. 생일, 생일. That's birthday.
생일, 생일.
생일. 생일.
Ah, amazing.
Yeah. 아니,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5시 조금 넘었는데 퇴근했고요. 이게 근무 시간이 뭐 9시부터 6시긴 한데 정말 그때 막 딱 맞춰서 오고 딱 맞춰서 가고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 그냥 자유롭게 자신의 시간을 채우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또 동생 왔다고 하니까 좀 조정해서 가라 이렇게 해서 일단 빨리 나왔고 오늘 저녁은 뭐 먹을까 하다가 어제 그 엄마가 rice paper를 보내줬더라고요. 갑자기 그거 보니까 월남쌈 먹고 싶어가지고 어차피 마트 구경도 하면 재밌으니까 마트 한번 쭉 같이 보면서 장 봐가지고 집에서 그거 해 먹어볼 생각입니다.
애플망고 이거 어때?
걔는 안 돼.
왜?
<laughs> 망고는 비싸. 좀 찍어. 말병하고. 아니, 너 샌들 그냥 신어라. 아, 재영아, 누나 칼 있는데?
얘는
진짜 맛있어.
안 먹어봐. 이거 그런데.
완성. 지양이가 극찬한 복숭아 그리고 페더바이저. 원래 산책 가려고 하다가 그냥 유튜브 보면서 쉬고 있습니다.
좀
근데 이거 뭐야? 똑같은 거야 이거?
응. 그런 아니
로카티야. 이야. 재앙이는 내일 아침 9시 15분 기차 타요. 3일차 이제 얘는 여행을 시작합니다. 어디 가죠?
스위스,
스위스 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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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독일로 옵니다.
이탈리아, 프랑스, 독일.
The Morgan bus.
뒤에
센스 있다.
작다 엄청.
어, 맞아. 재양아, 여기 봐봐. 재양이를 이제 역까지 데려다주고 왔는데 기차가 원래 15분 기차인데 50분 이상으로 연착이 된 거예요. 뭐 진짜 뭐 연착 안 된다고 바라지도 않았지만 그래도 아 빨리 스위스로 넘어가야 되는데 연착이 돼서 아 왜 이러냐 싶고 전 또 막 거기서 하염없이 계속 기다릴 수가 없고 어쨌든 재택을 해야 되니까 다시 돌아왔고 일을 시작해 보려고요. 사실 이제는 영상 찍은 건 딱히 없을 것 같고 그냥 집에서 재택. 사과, 올리브유, 땅콩버터. 예전 싱가포르 일상 Vlog 올렸을 때도 똑같이 먹었는데 아직까지 먹고 있어요. 진짜 질리지가 않아. 하여튼 일하러 가보겠습니다. 미팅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합니다. 지금 11시고.
Hi, Soyeon.
Hi. I'm turning on my camera. Wait. Why is it black? Ah. Yeah, it was covered.
There it is. How are you?
I'm good. How are you?